오, 분위기가 살벌한데요?
제 시험 망쳤다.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이거.
<laughs> 쟤는 못해, 말을 못해서.
그쵸? 지금 막 난장판이에요.
오빠가 착하네.
지금 상황이. 예, 오빠가 이거 참아준 그런 느낌이네요.
예, 그러니까요.
자, 이거 이왕이면 이런 상황을 연기를 해야 된다.
오. 네.
이렇게 했을 때 오빠 미쳤어? 지금 나 뭐 하고 있다고? 막 이런 거.
예. 예.
사실 만약에 김민희 씨 진짜 you never know.
예. 예. 예.
나중에 영어로 해야 되는 대사가 그런 역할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저 느낌에 들어올 것 같아요.
See? 그럴 경우에 할리우드에서 근데 감독이 나야.
할리우드에서, 예. 할리우드에 리무진 타면서. <laughs> 아, 그럼 이상해지잖아요.
<laughs> 아, 왜 이래요?
<laughs>
자, 아무튼 어떤 상황이 닥칠지 몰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실감나게 리얼하게 우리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왕초보 영어는 진짜 리얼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자, 그러면 전체 대화를 잘 들어보시고 우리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Are you crazy? I'm studying here.
Calm down, sis. I'll turn down the volume.
I have a big test tomorrow.
네, 자, 여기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는 문장들이 쫙 있습니다. 오늘은요, 표현도 풍부하고요. 그리고 정말 실감나는, 정말 우리가 일상생활에 너무 많이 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묻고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요.
그렇죠. 난리 났어요.
예.
자, 우리 첫 번째 일단은 우리 김민희 씨가 오빠한테 화가 났어요.
네. 네.
완전 났어요. 자, 요럴 때 요런 문장 한번 볼게요. 오빠 미쳤어? 나 여기서 공부하고 있잖아.
진 거 아니야? 미친 정말.
<laughs>
사실은 이런 표현 쓰면 안 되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현실적으로 현실 남매가 싸울 때 오빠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솔직히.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리얼하게 한번 담아봤어요.
리얼하게 are you? 오빠한테도 이렇게 you라고 그래요. 오빠 미쳤어가 없네요.
<laughs> 동그라미 쳤네요.
미쳤어가 없어요. 예? I'm studying here. 나 공부하고 있잖아. Here에서.
아, 어순대로. 같죠?
라고 유추합니다.
오케이.
미쳤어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car? 자동차요?
Crazy?
오케이.
얘는 어디서 나왔죠?
얘는 뭐야? 자동차 왜 나왔어?
예.
<laughs> 오케이. 자, 지금 crazy.
Crazy?
Alright. C-R-A-Z-Y. Crazy. 자, 우리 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Are you crazy? I'm studying here, right? Let's open it and check it.
아, 예.
Yes.
자, 우리가 crazy라고 하는 거, 이거는 이제 미친 것, 뭐 이런 뜻인데, 사실 미친 것과 관련이 있는데, 이게 품사가 뭘까요?
예. 품사.
어허.
품사. 형용사. 예.
형용사, right? 왜냐하면 우리가 비동사 같이 있잖아요. 그렇죠? So crazy 하면 미친 이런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Alright? 자, 발음할 때 G, J 이런 단어가 아니죠. G도 아니고 J도 아니고, 그렇죠?
네.
Crazy. 약간 Z에 가깝게, 그렇죠? Z 벌 날아가는 소리 있죠?
Z, 예.
자, 우리 벌 날아가는 소리 한번 흉내를 내볼게요. 여러분들 원래는 정확하게 하자면 아랫니 뒤에 혀 끝이 좀 붙어서 이렇게 vibration, 이렇게 진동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zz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벌이 날아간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흉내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한번 해볼게요. zz 이렇게 가볼게요. 시작. zz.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오케이. So 한번 해볼게요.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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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우리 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랑 비슷한 것들이 있습니다.
음?
우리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Right? 이거 보이죠, 지금?
Crazy.
Crazy. 완전히 엄청 화났다라고 할 때 우리가 crazy를 쓸 수가 있어요. Right? 완전히 crazy한 거. 그 다음에 조금 덜 화난 거 mad.
맞아요. Mad.
오케이. 그리고 upset. So I'm going crazy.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는 미치고 가고 있다는 거 정말 화났다라고 할 때도 표현을 쓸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angry의 수준만큼 굉장히 강력합니다. angry나 crazy는 정말 화난 거예요.
아, 선생님, 그럼 angry가 이쯤 되는 건가요?
그 정도 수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무난하게 화났다라고 할 때 우리가 보통 mad란 단어를 많이 쓰고요.
아.
오케이. 그리고 upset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속이 상하는 그런 느낌. 오케이. So I'm upset, I'm mad, or I'm angry, or I'm crazy, I'm going crazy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도 조금 화났다라는 표현으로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네.
자, 그리고요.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Are you crazy? 그러면서 I'm studying here. 여기 지금 study가 아니라 어떻게 썼죠? 모양을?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으니까 studying, ing.
그렇죠. There you go. ing를 썼죠, 여러분들. 우리 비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주면 원래 하는 행동이 아니라 원래 하는 게 아니라 한창 진행 중인 것을 우리가 얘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시제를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비동사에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하고 있다 혹은 과거로 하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말투를 쓸 수가 있습니다.
네.
So for example, 문장 한번 두 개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Are you ready?
I'm ready.
Yes. Okay, here we go. 난 기도하고 있어. 낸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I'm playing for Nancy.
어허. Nancy, there you go. 한 번만 더.
I'm playing for Nancy.
For Nancy. 자, 요거 하나 더 볼게요. 질문형으로 하려면 비동사를 앞으로 가야 되겠죠. 주어 앞으로.
네, 네.
너 울고 있는 거니?
Are you crying?
한 번만 더.
Are you crying?
그죠? Are you crying? 좋습니다. 아주 좋은데 제가 하나만 포인트 해볼게요.
네.
아까 기도하고 있다라고 할 때 요 단어 있죠?
네.
실수로 조금 play에 가깝게 발음을 하셨거든요.
<gasps> 오, 예.
Right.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기도하다라고 할 때 원래 pray가 여기 기본형인데요. 입 모양을 모아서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play가 아니라 pray. 이런 식으로 입 모양 모으고 혀를 좀 당기고요.
Pray.
해볼게요. Pray, pray.
Pray. Pray.
자, 그럼 다시 한 번만 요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해야 돼요, 우리. I'm praying for Nancy.
I'm praying for Nancy.
Praying for Nancy. 좋아요. 질문형도 Are you crying?
Are you crying?
그렇죠. 자, 그리고 본문 한번 우리 실감나게 한번 해볼까요? 진짜 화난 듯이 해야 흡수가 되는 겁니다. 아시죠? Are you crazy? I'm studying here.
Are you crazy? I'm studying here.
Here. 와, 좋아요, 좋아요. 느낌 확실히 살았어요. 자, <laughs> 이걸 하고 싶었어, 우리. 그쵸? 자, 그랬더니 brother가 원래 또 정말 얄밉게 있잖아요.
응, 응.
같이 화내는 것도 아니라 딱 이런 느낌.
그랬거든.
진정해, 동생.
얄미워.
<laughs> 진정해.
예.
이러면서.
근데 선생님, 동생이라고 이렇게 놓으니까 왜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날까요?
네? 동생.
Calm down. Calm 고요. Down.
<laughs> 고요 down.
진정해. 로 유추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누구한테 그랬어요?
맞겠죠? 동생.
동생.
여동생이야.
오, 형사 같아 지금 형사. <laughs> 네. 아하. 어허. 어? 다시? 다시 한번 볼게요.
응?
아하, 오케이.
Sister.
Alright. Sister. Calm down, sister.
Calm down, sister.
Sister. 오케이. 정답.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오늘은 제가 좀 특이한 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sister에서 조금 변형을 했는데요. 이거 맞아요.
여기서요?
맞는데요. SIS. Sis라는 단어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똑같아요. sister랑 똑같이 여동생, 누나, 언니 라는 뜻이에요.
아.
자, 근데 sister의 줄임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여러분들 당연히 이거는 글에 쓰거나 이런 거 추천하지 않아요.
아.
글에 쓰는 거 추천하진 않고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가 회화체에서 굉장히 간단하게 재밌게 Hey sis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것도 그렇고 brother도 bro 그러잖아요.
오, 오케이. 아, 여기 좀 이따 우리 쓰게 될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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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좋습니다.
어머.
우리가 sis라고 하는 거 사실은 외국에서는 아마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오.
이름을 불러요.
맞아요.
Right. 우리가 나이 차이가 아무리 있든 상관없이 그래서 Hey Brian, Hey 무슨 April, Hey 뭐 Nancy 이런 식으로 이름을 대부분 부르지만요.
그래요.
그거 말고도 실제로 sister 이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실제로요. 그래서 그걸 또 조금 더 친근하게 줄여서 한번 해볼게요.
네.
Sis, sis.
Sis.
There you go.
Sis.
자, 요거 spell out을 다시 한 번만 해주실래요? 원래는 뭐라고요?
Sister.
또 아깐 잘 쓰고 여기서 틀리는 거 아니야.
그럼 뭔데?
Sister.
아하, 그치, sister 줄여서 sis 정도로 우리가 쓰게 되고요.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아주 좋은 거 보여줬어요. 우리가 남동생, 형, 오빠 이렇게 남자 형제를 얘기할 때는 원래는 뭘 쓴다고요? 원래는 brother, right?
Brother. 네.
Brother in short. 아까 말씀해준 그 단어 줄여서?
써본 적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겠죠, 뭐. 앞에만.
그렇죠. 이거 아마 그 우리 왕초보 영어 시청자분들 중에 힙합을 사랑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우리가 보통 줄여서 굉장히 이거는 sis도 많이 쓰지만요.
아. 예. 아, 맞아요.
특히 이상하게 이 줄인 애칭을 많이 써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Hey bro, yeah, what's up?
Hey, what's up, bro?
이러잖아요.
<laughs> There you go.
<laughs> 예.
You know, that's my bro, right?
아.
Bro가 brother의 줄임말입니다. 오케이? 둘 다 글에 쓰는 건 추천 아니에요. 물론 뭐 채팅이나 이런 건 전혀 상관없는데 공식적인 이런 형식적인 글에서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네.
오케이? 그냥 I wanted to show you something different.
네. Yes.
자, 그리고 그 앞에 뭐라 그랬어요? 근데 sis한테 뭐 하라고요, 지금?
Calm down.
Calm down. 이게 우리 많이 들어봤던 관용적인 표현이죠. 뭐예요?
진정해.
진정해.
예.
그래서 calm down 자체가 우리가 진정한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명령어로만 쓰는 거는 아니에요. 오케이? 실제로 문장 안에 넣어서 I calmed down 이렇게 과거형으로도 쓸 수 있고 원하는 대로 쓰시면 되는데요.
아.
Calm down을 실수로 이런 분들이 있어요. Come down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사실. <laughs> Yeah, it is you, huh?
예.
Alright. So 그거는 내려오라는 뜻이죠. 그래서 come이 아니라 calm. 대신에 L 발음은 하지 않습니다. So 해볼 칼름 이게 아니에요. 해볼게요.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It sounds almost like cool, come down. So it's kind of confusing. And 여기 지금 cool down이라고 하는 것도 새로 알려드릴게요. Cool도 실제로 식히다라는 동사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한번 둘 다 해볼게요. Calm down.
Calm down.
Cool down.
Cool down.
There you go. 이런 거 다 진정하다라는 거 뭐 어떤 사람은 뭐 relax를 쓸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슬랭적인 표현들이 있긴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여기 해보고 요 cool down까지만 해도 성공이에요.
어우, 그게 어디예요?
네, 그럼요.
네.
자, 우리 그러면은 동생한테 약간 얄밉게 한번 해볼까요? Right? <laughs> 자, 여기 딱 입꼬리 딱 올라오면서 Calm down, sis.
얄미운 연기 저. Calm down, sis.
<laughs> 눈빛 장난 아니에요. 지금 나 이거 봤으면 나 진짜 폭발했어. <laughs> 지금.
얄밉죠?
그렇죠.
<laughs>
엄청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요 상황에서 아, 알겠어, 알겠어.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할까요? 볼게요. 볼륨 낮출게, 볼륨 낮출게. 뭘 엄청 크게 틀거나 노래를 엄청 크게 하고 있거나 게임을 엄청 큰 소리로 소리를 틀어놓고 한다던가 이런 게 나왔던 것 같아요. 자, 뭐가 들어가요?
긴장하니까 이제 손톱을 무는 버릇. <laughs> 저도 모르게 손톱이 짧아졌어요.
<laughs> 리얼하네요. 네.
아우요. 네, 아유, 아유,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Turn down.
아, 뭔 것 같아요, 이게?
낮출게.
낮추기 같아요, 오케이.
The volume.
오디오에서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On, off, 볼륨, 베이스.
오. 어허. <laughs> 긴장, 긴장. VOLUM. 자, 여러분들 지금 스펠링 쓰고 계시나요?
왜
아마 제 생각에는 지금 스펠링에 다양한 스펠링이 한 1000개 나왔을 것 같아요.
그래요?
막 어떤 분들은 막 요거 스펠링 다르게 쓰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막 아예 여기까지 정도에서 stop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자, 지금 VOLUM, is that your answer?
네, 이렇게 길면 틀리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제가 이렇게 길게 얘기하면 보통 뭔가가 에러가 있는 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et's see what's missing. Alright? I'll turn down the volume. What's missing? 뭐가 없어요, 지금?
E를 지금 쓰려고 했는데.
여기 있다.
<laughs> 거봐요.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있는데 잘 볼 걸.
아, 뭔지 알겠다. 내 생각에는 <laughs> 김민 씨가 요렇게 봤어요. 요렇게. 요렇게 봐서, 에, 여기 안 보였어요.
아, 이렇게 봐가지고 E가 안 봤네.
에이, 아, 그렇죠.
아.
Right? 자, 이렇게 volume, 뭐 balance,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 우리가 볼륨 맞고요.
네.
대신에 발음할 때, 자, 볼이라고 하지 말고요. 일단은 O에다 강세 찍어주세요. O에다가.
O.
O에 강세가 가면 다 항상은 아니지만 대부분 입모양이 벌려져요.
U.
그래서 볼, 입술이 붙더라도 여전히 바 이렇게 입모양이 벌려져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입술이 붙으면 안 되죠.
바.
그렇죠? V이기 때문에 volume. 해볼게요. volume. 한 번 더.
Volume. Volume.
좋습니다. Right. So I turn down the volume.
I will turn down the volume.
Volume. The volume. There you go. 이렇게 조금 입모양을 해주셔야 되고요.
예.
자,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동사가 한국어로 뭐라고 되죠? 한국어로?
한국어로요?
어허, 동사.
낮출게.
낮출게.
네.
오케이. 낮추다라는 거에 해당하는 게 뭐가 남아있어요, 지금?
Turn down.
Right. Turn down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낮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있잖아요. 이런 전자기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켜거나 끄거나 이런 것들은 좀 익숙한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뭔가를 키우거나 뭔가를 줄이거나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줄이거나.
그렇죠?
맞아.
Turn 시킨다라고 하는 거는 뭐 하는 거예요? 동사로.
Turn, 이렇게 돌리다.
돌리다.
예.
Down은 위아래.
아래.
아래.
예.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줄이는 거죠.
줄이는 거죠.
그렇죠. Right?
예.
자, 이렇게 해서 요게 낮추다라는 하나의 동사입니다. 아시겠죠? 해볼게요. Turn down.
Turn down.
Turn down.
Turn down.
자, 그러면 위로, 위는 down의 반대가 뭐예요? Down 반대.
Up.
Up. 그러면 높이다, 키우다.
Turn up.
한번 해볼게요.
오, 진짜 easy네요, 선생님.
생각보다, 그쵸?
Turn up.
아하. Alright.
세상에.
그래서 여러분들 노래 Right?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요. Club music or something.
예,
뭔가 그런 노래를 들으면 중간에 막 추임새 같은 때 turn it up 뭐 이렇게 한다든가 turn up the volume 뭐 이런 걸 많이 이제 듣게 돼요.
들었어요.
예, 여기서 it이 그런 소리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So turn down the volume, turn up the volume 이렇게 하면 높이거나 키우거나 뭐 낮추거나 이런 정도의 뜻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클래식 표현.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죠. 자, 이거 낮추고 높이고를 떠나서 켜거나 끄는 거. 자, 이거는 우리가 좀 많이 익숙할 것 같기도 한데 give it a try.
네. I will try.
Turn, 켜는 건 alright, alright, 끄다.
Turn on. 네. Turn
네.
off.
아, 진짜 열심히 하신다.
아, 왜냐면 이것도 힘들고 자세도 힘들고 옆으로 쓰는 것도 힘들고.
<laughs> Right. So 여기서는 우리 아까 전에 up이 한번 나왔었고요. 뭐 이렇게 똑같은 거, 그렇죠?
네.
So turn down, turn up도 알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키는 거 그리고 끄는 거.
아, 네. 어씨, 이 네 개를 다 배웠어요 벌써.
turn해서 키고 끄고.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예 몰랐던 분들도 이렇게 차근차근 해 가시고 잊어버려도 또 나올 겁니다.
어머머머머. 네.
Don't worry about it.
그러니까요.
Alright?
예.
So 이거 반드시 지켜주세요. 동사로 쓴다는 거. 오케이? 자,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I'll turn down the volume.
I will turn down the volume.
그럼 반대도 한번 읽어볼게요. Right? 내가 볼륨을 높일게. 어떻게 할까요?
I will turn up the volume.
I'll turn up the volume. There you go. 그죠? Volume 스펠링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여전히 화가 난 거야, 지금. 그래서 아 하면서 내가 화내는 이유를 더 거기다 추가해 주죠. 미션 문장입니다.
네.
내일 중요한 시험이 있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뭐가 missing일까요? 뭐가 비었어요?
I have a. 나 있단 말이야.
뭐가 있단 말이야.
있단 말이야.
어허.
Tomorrow, 내일.
Yes.
A big. 아, big이 중요하니까 봐요. 시험, 테스트.
Oh, okay. TEST?
Yes.
I have a big test tomorrow?
Yes.
I'm just asking.
<laughs> Yes.
<laughs> Don't worry. Okay, 자, 한번 볼게요. I have a big, yeah, test tomorrow, right? Oh, don't worry. 자, 테스트는 시험이라는 단어죠, 여러분들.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단어. 시험으로 쳤을 때 우리가 영어로 하면 테스트인데, 자, 하나가 더 있죠.
네.
E로 시작하는 단어 또 있잖아요. E. E.
Exam.
Yeah. How, 어떻게 스펠링하죠, 그거?
Exam. E
<laughs> E X
E X E S
You know what? Let me show you.
Exam. 예.
보여?
Exam.
<laughs> 불쌍해, 불쌍해.
아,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지금.
이렇게 하려고 그랬죠. 그렇죠?
예.
자, 테스트 그리고 exam 둘 다 시험입니다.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예.
그리고 이거 크게 구분 없이 우리가 공식 시험으로 많이 쓰게 되는데 이것 또한 굳이 따진다면 exam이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정기적인 시험, 예, 그리고 더 큰 뭔가 중요성으로도 더 큰 시험을 얘기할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중간고사 시험들이라든가 기말고사 시험할 때 이렇게 써도 돼요. 되는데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정기적인 경우에.
네.
오케이. 자, 그리고 그 앞에 그냥 시험도 아니에요. 어떤 시험이 있어요?
Big.
그렇죠. 우리가 big이라는 게, 자, 우리가 사이즈가 크다라고 할 때 big 쓰죠.
Big.
하지만 실제로 여러분들 중요하거나 유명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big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외국에 갔는데, oh, I know this actress, her name is 김민희라고 친구에게 소개를 하면서 she's very big in Korea 이렇게 하면 몸집이 크다는 얘기가 아니라 한국에서 유명하다 이런 뜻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아, 네. 그렇죠. 미리 actress라고 말해놨으니까요.
Yes, right.
아, 예.
So big 은 중요하거나 유명한. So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 어울리겠죠.
예.
Big test가 있다. 자, 그리고 시험이 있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여기서 느낄 수 있겠지만 동사를 뭘 썼어요? 동사.
Have.
Have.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시험을 쳐야 되는 거죠. 시험이 있다. I have a test. She has a test. 이렇게 동사 하나로 쓸 수가 있고요.
아, 네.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질문이요.
시험을 실제로 치르는 거, 그렇죠? 시험을 치다라고 할 때 똑같이 무슨 a test라고 하는데요. 어떤 동사를 쓰는 게 좋을까요? 시험 친다. 시험을 치다. 동사.
Have는 아니고 시험은 있는 거고, 네.
그건 있는 거, 시험이 있는 거고 시험을 치다.
치다. 치다.
설마 hit 이건 쓰려는 거 아니지 지금?
Take도 아니고.
Take 아닐까요? <laughs>
아, 선생님 여기 감독님 zoom in 좀 해주세요. 이 표정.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안 돼요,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Right, 오케이, 자. 어허.
Take.
Yeah. 아, 틀리면 어때요? 우린 틀려도 그건데.
Go go.
Take. 맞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친다라고 할 때는 take a test 한다 그래요. I have to take a test tomorrow. Did you take a test? 이런 식으로 쓴다든가 시험을 치다는 take.
예.
중요한 거 하나의 단어, 하나의 단어다. 이렇게 익혀주는 거, 덩어리로 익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I have a big test tomorrow.
I have a big test tomorrow.
중요한 시험이 내일 있어. 까지 우리 해봤습니다.
예.
자, 이제 우리 연기 타임. <laughs> 나 You know what?
<laughs> 오빠, are you crazy? <laughs>
Something is.
역시 우리 감독님 센스가 최고예요.
Oh my God, you guys. 이거 되게 오랜만인데.
I like it.
근데 이거랑 무슨 관련이냐고 내용.
<laughs> 오빠가 지금 펑키한 음악에 빠져 있는 거야.
아, 그리고 심지어 오빠가 미쳤어요. 아까 미쳤냐 그랬잖아.
<laughs>
<laughs> 그쵸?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Alright.
진짜 그 말이 절로 나온다. Are you crazy?
맞아, 맞아.
I'm studying here.
Calm down, sis. 아, 되게 소리 지르네. I'll turn down the volume, okay?
I have a big test tomorrow.
에이, 어차피 F잖아. 이러면서, 어, 진짜 못하겠다.
얄미워.
<laughs> 자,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 주거니 받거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lright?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 제가 오빠 역할 할 테니까 먼저 출발을 해주세요.
<laughs> 네.
Go ahead. Oh, calm down, sis. I'll turn down the volume, okay? 아, whatever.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역할을 스위치 한번 해볼게요.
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오빠 역할을 해주도록 하세요.
해주세요. 네, 제가 신경질 좀 부릴게요.
오케이.
<laughs> 아이고 진짜. Are you crazy? I'm studying here. I have a big test tomorrow.
Right. 여기까지. 아시겠죠? 뭔가 요거 연기하실 때 있잖아요. 그 우리 스크린을 통해서 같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정말 얼굴을 포커페이스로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알죠?
맞아요.
그동안의 스트레스를 한번 풀어보는 겁니다.
이거 언제 한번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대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연기 대결.
Wow. You know what?
예.
The day will come. 올 거예요.
야, 정말로요. 너무 재밌겠다.
그날 올 거예요. 네.
예. <laughs>
<laughs> 자, 좋습니다. 그러면 전체 대화 우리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전체 대화 주세요.
그럴까요? 주세요.